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형용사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용사는 바쁘다, 크다, 덥다, 예쁘다처럼 사람이나 사물의 성질, 상태, 모습 등의 어떤 속성을 나타내는 문법 용어입니다. 일본어의 형용사는 이 형용사와 나 형용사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형용사를 두 가지로 나누는 것은 명사를 수식하는 형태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바쁜 사람, 이소가시히토, 예쁜 사람, 키레이나 히토처럼 명사인 사람을 수식하는 형태가 이와 나로 다르기 때문에 이 형용사와 나 형용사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이 형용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용사의 명사 수식형은 방금 말한 대로 기본형의 명사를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아츠이, 덥다, 사무이, 춥다, 이, 좋다 처럼 이 형용사의 기본형은 전부 마지막 글자가 이로 끝나고 있습니다. 이 기본형에 명사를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여름, 나츠, 겨울, 후유, 날씨, 덴키라는 의미인데요. 그래서 더운 여름 하게 되면 아츠이 나츠, 추운 겨울, 사무이 후유, 좋은 날씨, 이 덴키가 되고요. 더운 여름입니다 하게 되면 아츠이 나츠 데스, 추운 겨울입니다. 사무이 후유 데스, 좋은 날씨입니다. 이 덴키 데스로 표현합니다. 이처럼 명사 수식형은 간단합니다. 단어만 알고 계시면 쉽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다음은 이 형용사의 긍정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용사의 기본형은 아츠이, 이소가시, 다카이, 야스이, 오이시처럼 마지막 글자가 전부 이로 끝난다고 했는데요. 이 마지막 글자 이를 어미라고 하고 그 앞부분을 어간이라고 합니다. 이런 용어도 문법 설명에서 자주 나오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 기본형을 일상생활에서 그대로 사용하게 되면 더워, 바빠, 비싸, 싸, 맛있어 처럼 반말체로 표현이 되는 것이죠. 정중체는 이 기본형에 데스를 붙이면 현재 긍정형의 정중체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츠이 데스, 이소가시이 데스, 다카이 데스, 야스이 데스, 오이시이 데스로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부정형으로 만들 수도 있겠죠. 아츠이, 이소가시, 다카이, 야스이, 오이시의 기본형의 마지막 글자 어미 이를 지우고 쿠나이, 쿠나이를 붙여주면 보통체의 부정형이 됩니다. 보통체는 일상생활에서 그대로 사용하면 반말체가 된다고 했지요. 그래서 아츠쿠나이, 덥지 않다, 안 더워.
가 되는 거죠. 忙しくない, 바쁘지 않다, 안 바빠. 高くない, 비싸지 않다, 안 비싸. 安くない, 싸지 않다, 싸지 않아. 美味しくない, 맛있지 않다, 맛없어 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정중체는 어떻게 될까요? くない 뒤에 です를 붙이기만 하면 현재 부정형의 정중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暑くないです, 忙しくないです, 高くないです, 安くないです, 美味しくないです가 되죠. 자, 정중체의 부정형은 くないです 이외에 くありません으로 바꿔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暑くありません, 忙しくありません, 高くありません, 安くありません, 美味しくありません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수업에서는 くないです의 형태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어를 하나 더 볼까요? 좋다는 い 외에 良い가 하나가 더 있는데요. 그래서 좋다는 い와 良い 두 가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긍정형은 기본형에 です를 붙여준다고 했죠. 그래서 좋습니다는 いいです, 良いです 두 가지 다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부정형은 마지막 글자 い를 지우고 くない를 붙인다고 했는데요. 그럼 좋지 않다의 경우 い는 いくない가 되어야 하는데 いくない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い는 어미의 모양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좋다는 い 외에 良い가 있다고 했지요. 부정형의 경우 좋지 않다는 良い 쪽을 사용을 하여 い를 지우고 くない를 붙여서 良くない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좋지 않습니다는 良くないです, 良くないです로 사용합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い는 어미의 모양을 바꿀 수가 없고요. 어미의 모양을 바꿀 때는 반드시 良い 쪽을 사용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 형용사를 두 문장으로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형용사의 기본형 어미 이를 지우고 くて를 붙여주면 무엇하고 무엇해서로 두 문장을 연결하거나 나열하는 형태가 됩니다. おいしい, 安い, 面白い, 性格がいい의 마지막 글자 어미 이를 지우고요. くて를 붙이면 おいしくて, 맛있고 맛있어서, 安くて, 싸고 싸서, 面白くて, 재미있고 재미있어서, 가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성격이 좋고 좋아서는 어떻게 될까요? 性格がいくて인가요? 아닙니다. 이는 모양을 바꿀 수 없다고 했지요. 좋다는 이 외에 또 하나가 더 있었지요. 네, 형태를 바꿀 수 있는 요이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좋아서 좋고 하게 되면 よくて, よくて로 바꿔서 性格が良くて 성격이 좋고 성격이 좋아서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문장을 이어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라면은 맛있고 쌉니다는 먼저 라면은 맛있다는 어떻게 되나요? ラーメンはおいしい, ラーメンはおいしい가 되죠. おいしい를 연결형인 おいしくて로 바꾸고 쌉니다는요. 네, 安いです가 되죠. 그래서 라면은 맛있고 쌉니다는 ラーメンはおいしくて安いです. ラーメンはおいしくて安いです가 되겠죠. 자, 그럼 おいしい와 安い를 바꿔서 라면은 싸고 맛있습니다는 어떻게 될까요? 네, 安い를 安くて, 安い를 安くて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ラーメンは安くておいしいです. ラーメンは安くておいしいです로 표현합니다. 자, 또 다른 문장을 한번 보죠. 선생님은 성격이 좋고 재미있습니다. 는요. 선생님은 성격이 좋다. 先生は性格がいい.先生は性格がいい인데요. 좋고는 어떻게 될까요? 네, よくて이니까요. 先生は性格が良くて面白いです。先生は性格が良くて面白いです가 되고요. 반대로 선생님은 재미있고 성격이 좋습니다는 어떻게 될까요? 네, 面白い를 面白くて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先生は面白くて性格がいいです。先生は面白くて性格がいいです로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문법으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쁩니까? 라는 의문형은 오늘은 바쁩니다. 今日は忙しいです。今日は忙しいです. 예, 까를 붙이면 의문형이 됩니다. 그래서 今日は忙しいですか?今日は忙しいですか? 대답은 긍정일 경우 はい、忙しいです가 되고요. 부정형일 경우에는요. いいえ、忙しくないです。いいえ、忙しくないです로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오늘은 덥습니까? 라는 문장은 어떻게 될까요?
今日は暑いですか?今日は暑いですか? 로 질문할 수 있겠죠. 네, 더워요는 はい、暑いです. はい、暑いです. 여기에 아주 더워요로 사용할 경우에는요. 아주 매우라는 부사 とても를 붙여서 とても暑いです. はい、とても暑いです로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아니요, 안 더워요 는요. いいえ、暑くないです。いいえ、暑くないです 인데요. 자, 매우 추워요는 とても를 붙여서 とても寒いです。いいえ、暑くないです。とても寒いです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까? 는요. 今日は天気がいいですか?今日は天気がいいですか? 네, 날씨가 좋아서 기분이 좋아요 라고 대답을 할 경우에는요. 연결형으로 만들어야겠죠. 이의 연결형은 よくて이니까요. はい、天気が良くて気持ちがいいです。はい、天気が良くて気持ちがいいです가 되고요. 아니요, 안 좋아요 는 いいえ、良くないです。いいえ、良くないです가 되고 여기에 별로 그다지의 부사 あまり를 사용하여 아니요, 별로 안 좋아요 가 될 경우에는 いいえ、あまり良くないです。いいえ、あまり良くないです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과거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暑い、忙しい、高い、安い、おいしい. 전부 마지막 글자 이를 지우고 かった, かった를 붙여주면 과거형의 보통체가 됩니다. 보통체를 일상생활에서 그대로 사용하게 되면 반말체가 된다고 했지요. 자, 그래서 暑かった, 忙しかった, 高かった, 安かった, おいしかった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정중체는 어떻게 될까요? かった 뒤에 です를 붙이면 과거형의 정중체가 되는 겁니다. 暑かったです。忙しかったです。高かったです。安かったです。おいしかったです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다음은 과거 부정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暑い、忙しい、高い、安い、おいしい의 마지막 글자 어미 이를 지우고 くなかった, くなかった를 붙여주면 보통체의 과거 부정형이 됩니다. くなかった는 부정형의 くない의 ない를 과거형 かった를 붙여서 くなかった 과거 부정형으로 만들어준 형태입니다. 그래서 暑くなかった, 忙しくなかった, 高くなかった, 安くなかった, 美味しくなかった로 표현하면 되는 것이죠. 자, 정중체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くなかった 뒤에 です를 붙이면 과거 부정형의 정중체가 되는 겁니다. 暑くなかったです。忙しくなかったです。高くなかったです。安くなかったです。美味しくなかったです。가 되는 것이죠. 자, 정중체의 부정형은 くなかったです 외에 くありませんでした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暑くありませんでした。忙しくありませんでした。高くありませんでした。安くありませんでした。美味しくありませんでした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만 우리 수업에서는 くなかったです의 형태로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지 않았다는 어떻게 될까요? 좋다는 いい와 良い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いい는 모양을 바꿀 수 없으니까요. 良い를 사용하여 良い의 마지막 글자 이를 지우고 くなかった를 붙여서 좋지 않았다, 좋지 않았어는 良くなかった, 良くなかった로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중체 좋지 않았습니다는 です를 붙여서 良くなかったです, 良くなかったです로 사용합니다. 자, 그럼 문장을 만들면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바빴습니까? 라는 질문은요. 昨日は忙しかったです 에 か를 붙여서 의문형으로 만듭니다. 昨日は忙しかったですか?昨日は忙しかったですか? 과거 긍정형은 はい、忙しかったです가 되고요. 과거 부정형은 いいえ、忙しくなかったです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라면은 맛있었습니까? 는 어떻게 될까요? ラーメンは美味しかったですか?ラーメンは美味しかったですか? 가 되겠네요. 네, 아주 맛있었어요. 는요. はい、とても美味しかったです. 아니요, 맛있지 않았어요. 는 いいえ、美味しくなかったです가 되겠죠. 자, 그럼 별로 맛있지 않았어요는 어떻게 될까요? 부사 あまり를 넣어서 いいえ、あまり美味しくなかったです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어제는 날씨가 좋았습니까? 는 어떻게 될까요? 昨日は天気が良かったですか?昨日は天気が良かったですか? 로 사용할 수 있겠죠. 네, 좋았어요는 はい、良かったです가 되고요. 아니요, 별로 안 좋았어요는 어떻게 될까요? あまり를 사이에 넣어야겠죠. いいえ、あまり良くなかったです。いいえ、あまり良くなかったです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이 형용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 형용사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さよなら。